안녕하세요. Dr. Catherine입니다. 오늘은 보톡스를 맞을 수 있는 부위, 시술은 누가 하는지, 그리고 합병증은 어떤 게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마, 미간, 눈가 주름에 효과적이고 콧등이나 입술 주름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이는 것을 gummy smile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gummy smile이 있는 사람이나 웃을 때 좌우가 비대칭인 사람도 있죠. 이런 비대칭적인 미소가 있는 사람에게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 교근, 턱 근육이죠. 비대하거나 또 이갈이가 있는 환자들에게 아주 효과적이며 턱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아래턱이 쭈글거리는 소위 자갈턱에 효과적입니다. 물론 얼굴 외에도 아주 다양한 신체 부위에 적용이 가능한데요. 어떤 다한증 있는 경우에 겨드랑이나 손바닥, 그리고 두통이 너무 심한 사람에게도 머리 전반적으로 맞아서 좋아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종아리가 콤플렉스이신 분들, 종아리가 비대한 경우에도 맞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많이들 궁금해하십니다. 치과 의사가 보톡스를 해도 되나요? 안전한 건가요? 그리고 어디 부위를 하나요? 라고 많이들 질문을 하시는데요. 네, 치과 의사도 다양한 부위에 시술해도 됩니다. 다양한 안면 부위에 치과 의사가 시술해도 되는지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요. 2016년에 대법원까지 가게 되었어요. 이때 대법원에서는 치과 의사가 보툴리눔 톡신을 얼굴 전반에 사용해도 오케이 라고 해서 결론이 내려졌고요. 그 이후 악안면 성형재건외과 학회, 구강악안면외과 학회, 그리고 치과의사학회에서 적극적인 홍보 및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치과대학 시절 해부학 실습 때도 안면 해부를 1년 동안 정밀하게 하면서 얼굴의 표정, 근육, 여러 가지 신경, 혈관에 대해서 자세한 교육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졸업하면서도 보톡스에 대해 논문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습 저서를 읽고 발행하면서 지속적으로 교육을 실시하게 되죠. 이 정도면 치과 의사가 충분히 자격이 있겠죠? 보톡스는 여러 가지 합병증이 있습니다. 우리 얼굴에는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근육들이 있습니다. 이 근육들이 어울려서 얼굴의 표정과 주름을 짓게 되는 거죠. 보톡스는 어디에 맞는지에 따라서 합병증이 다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마에 이마 주름을 피기 위해서 맞게 되면 이 눈썹 끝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사무라이 눈썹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눈을 뜰 때 힘을 너무 많이 쓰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마 보톡스를 맞게 되면 눈썹이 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무라이 눈은 대개 이마의 옆쪽까지 보톡스를 덜 맞아서 생길 수 있고, 또 눈썹이 처지는 거는 본인이 너무 근육을 평상시에 과도하게 사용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은 미간에 잘못 맞을 때인데요. 미간에 잘못 맞으면 눈꺼풀이 처질 수가 있어요. 이것은 왜 이렇게 생기는 걸까요? 눈 뜨는 깊은 근육까지 보톡스가 안쪽으로 퍼져서 눈을 못 뜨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간 맞으실 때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입꼬리 보톡스를 할 때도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약이 너무 퍼지면 입꼬리가 짝짝이로 자리를 잡을 수가 있고요. 이는 턱 보톡스 때 앞으로 넘어와서도 입술이 짝짝이가 될 수가 있어요. 입술과 입 주변에 많은 양을 넣게 되면 또 물을 마실 때 이게 다 흘리고 근육이 제대로 못 잡아서 불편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맞을 수 있는 부분은 침샘이 있는데요. 좀 생소하시죠? 침샘 내에 너무 많은 양을 주입을 하게 되면 구강 건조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사각턱 보톡스 때 교근을 주입할 때는 역설적인 저작근 비대가 생기기도 합니다. 보톡스를 맞은 이후 평상시에는 턱이 가름해졌지만 씹을 때마다, 저작을 할 때마다 턱이 볼록볼록 사탕을 문 것처럼 나오는 걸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교근에 DIT라는 어떤 힘줄이 있어서 그 보톡스가 퍼지는 걸 부분적으로 못 퍼지게 해서 생기는 겁니다. 환자의 특성과 해부학을 잘 이해하면 방금 전에 말씀드린 합병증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초음파를 보면서 보톡스나 필러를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까지 설명드린 합병증이 오더라도 너무 걱정 마세요. 추가 보톡스로 교정이 가능한 경우가 많고, 그렇지 못한 아주 드문 경우에는 물론 많이 불편하시겠지만 영구적이진 않으니까 기다리면 좋아집니다. 그리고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보톡스의 내성입니다. 보툴리눔 톡신에는 순수활성 톡신, 복합 단백질, 그리고 비활성화 톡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복합 단백질과 비활성화 톡신에 항체가 생기면서 보톡스 내성이 생기게 됩니다. 항체가 형성되는 가장 큰 원인은 한 번에 200유닛 이상의 과량을 주입을 하거나 한 달에 여러 번의 추가 주입을 받았을 때라고 합니다. 네, 잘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 보톡스의 적응증과 합병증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좋으셨으면 구독, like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봬요.